안녕하세요. 홍만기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뭐 이사를 갈 때, 아파트, 뭐 전원주택이나 이래 갈 때 풍수 얘기를 많이 하곤 합니다. 오늘은 풍수지리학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을 반드시 알아야 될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풍수 공부를 하시는 분이나 어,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반드시 한번 보시고 숙지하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밑에 쓰여 있죠. 오행 및 팔괘와 엮이는 십간 십이지. 아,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동서남북, 일단 방향을 잘 알아야 돼. 동서남북, 동쪽이 여기에 갑을 써있죠. 파란 부분 갑을, 임묘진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임묘진, 여기를 거기에 보면 주역으로 보면 양요, 음, 음 이렇게 돼 있죠. 요거는 진계입니다. 계, 진계, 진계. 요거는 동쪽이면서 목국입니다. 목국. 목국이면서 장남, 장남이면서 우레. 우레가 뭐냐면 천둥입니다. 천둥. 자, 그러면 반대쪽 경신, 신유술 이렇게 흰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은 금입니다. 금. 금이며 양, 양, 음 이렇게 돼 있죠. 이거는 태, 괴, 태, 괴. 이거는 막내 소녀, 막내 소녀를 말합니다. 이거를 연못과 기쁨, 뭐 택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남쪽 병정, 사오미, 이거를 남쪽이라 하면서 태양, 붉으니까 태양, 그리고 하입니다. 하, 하, 하를 상징하죠. 그리고 밑에 보면 양, 음, 양 이렇게 가운데 음이죠. 이거는 중녀입니다. 중녀, 중녀. 이, 괴, 이캐, 이캐입니다. 반대쪽에 임계, 검은색 임계, 해자축. 이것은 달, 달, 물, 물을 의미하면서 감, 계, 음, 양, 음. 이거를 감, 계. 이거는 주, 주, 가운데가 중이니, 그 양이니까 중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동서남북에 대해서는 알았죠. 그 다음에 사이사이에 있는 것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계와 경신 이 사이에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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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양으로 세 개 이루어진 거는 건캐, 건캐. 이거는 하늘입니다. 하늘. 하늘이면서 아버지, 아버지입니다. 건캐. 그리고 여기는 금국이죠. 금국. 금입니다. 금. 아, 경신과 병정 사이에 음, 음, 음 이렇게 다 갈라졌는 세 개 있죠. 요거는 곤캐, 곤캐면서 땅, 땅입니다. 땅이면서 어머니, 어머니입니다. 곤캐, 어머니. 그리고 병정과 갑을 사이에 음, 양, 양. 그러니까 제일 밑에 음이고 양이 두 개 있는 거. 이거를 손캐, 손캐, 손캐가 이거는 장녀를 의미합니다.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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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라고 합니다. 갑을과 임계 사이에 음, 음, 양 이래 돼 있어요. 이거를 간, 간, 간캐, 간캐, 간캐는 이거는 막내 아들, 이거는 산을, 산을 상죠. 산. 그러니까 내려오다 산 내려오다 멈춘다 이런 의미도 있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태극기를 보고 건곤감이, 건곤감이 많이 들었죠. 건이 뭡니까? 하늘. 그 다음에 곤, 땅, 감, 이, 그러니까 감이 뭐라 했을까요? 수라 그랬죠. 수, 이, 그러면 태양, 이래 되죠. 그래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역의 그 의미를 가지고 태극기를 그렸습니다. 그래서 이 팔 개 사이에 있는 여덟 개가 팔 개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동서남북으로 얘기해서 동쪽이 갑을, 인묘진, 목국, 이게 목입니다. 그리고 양, 음, 음, 이거를 진캐, 진캐, 이거는 장남이면서 우레, 우레, 우레가 천둥이죠. 천둥, 천둥 친다. 이 우레면서. 반대쪽에 경신, 사유축, 이거는 금입니다. 금. 그러면서 양, 양, 음, 제일 위에가 음이죠. 요거는 태, 괴, 태, 괴. 이거는 막내딸, 막내딸, 소녀. 이거 기쁨, 연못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남쪽 병정, 사오미, 이거는 남쪽입니다. 태양이면서 하를 의미하죠. 그런데 여기 보면 양, 음, 양, 가운데가 음이죠. 요거는 중녀, 중녀를 의미합니다. 반대쪽에 임계, 해자축, 이거는 달, 물 상징합니다. 그리고 보면 음, 양, 음, 가운데가 양이죠. 이거는 중남, 감, 개, 감캐, 감캐, 감캐라 합니다. 그 이상으로 그 팔 개 다 돌았죠. 팔 개를 설명했고요. 동, 동쪽은 목국, 서쪽을 금국, 그 다음에 남쪽을 하국, 북쪽을 어, 요건 수국이죠. 수, 수고 가운데 무기 있어야죠. 이거는 가운데는 토, 무기토라 이렇게 명하고 있습니다. 이, 여러분께서는 이 방향 감각을 잘 알아야 풍수지리를 알 수 있습니다. 풍수지리에 보다 보면 폐철, 나침판을 들고 다니는 거 봤죠. 쇠라 그기도 하고 폐철이라 그기도 하고 뭐 표준어로 나침판이죠. 나침판을 놓고 뭐 산소, 산소 뭐 이장을 한다든가 산소를 쓴다든가 뭐 집에 뭐 침대 위치라든가 뭐 바꿔가지고 놓을 때 전부 이 나침판을 놓으면서 이 방향을 봅니다. 방향. 방향과 제가 설명한 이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어, 내인데 좋은가 나쁜가를 이게 설명되고 있는 거죠. 제가 만약에 제가 만약에 목이다. 목이에요. 목인데 제가 서쪽에서 잠을 자고 있다. 머리를 두고 서쪽으로 뭐 어디 방을 내려가지고 한다. 이랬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금금목. 이래서 이 금이 목을 치기 때문에 이 별로 이 참고하는 데 좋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택을 탈 때는 꼭 그런 건 아닌데 그런 의미의 예시를 들었습니다. 사택은 동사택이나 서사택은 어, 다른 의미입니다. 그거는 다음에 설명하기로 하고, 예를 들면 음양 오행, 오행을 이렇게 받쳤을 때 내인데 극하는 건 안 좋겠죠.
내를 생해주는 게 좋다. 이런 의미에서 제가 예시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차근차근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뭐 이사를 간다든가 뭐 조상님 산소를 이장을 한다든가 이럴 때 직접 관심을 가지고 한번 공부해 보시고 어, 어, 또 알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래, 그래 한번 해보시고 어, 이 무더운 여름 날씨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가정에 화목하고 행복하십시오. 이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든데 힘들수록 어, 좀 참아내시고 어떤 어떤 물이라도 발에 찬물이라도 담가서 이 폭염을 잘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간략하게 풍수지리에 대해서 어, 어, 설명을 하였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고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자, 홍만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